아마도 이게 이십 년 전 이상에서 나왔는데 꽤 훌륭합니다. 이거를 뭐 파일 받아서는 할 수 없는 것 같고, 이게 그 스팀에서 어 지금 컴퓨터 피씨 운영체제 윈도우 텐 같은 환경에 맞게, 또 모니터 환경과 해상도에 맞게 좀 약간 손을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정도로 보이게 되는 상황인데, 지금 봐도 훌륭하지 않나요? 저는 그때 눈을 가지고 있어서 그런지, 그리고 최근에 모바일 것들을 좀 보다 보면 약간 레트로 감성으로 만드는 게임들이 있어요. 그런 걸 좀 봐서 그런지, 그리고 이걸 이십 몇 년 전에 봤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때 이제 흑백 모니터에서 칼라로 넘어갔을 당시인데, 볼륨을 좀 줄일게요. 네, 저는 지금 봐도 되게 훌륭한 것 같아요. 모바일 게임에서 이런 느낌을 주는 게임들을 좀 봤고, 또 이걸 이십 몇 년 전에 봤다고 생각하면 어, 정말 그럴싸하죠. 이게 왜 저를 미치겠냐면, 어, 이게 기본적으로 어, 물건을 만들어서 파는 게임인데, 저는 이런 걸 굉장히 좋아했어요. 시뮬레이션 게임을. 그럼 물건을, 어, 이게 가게거든요. 가게. 갑자기 게임 방송이 됐죠. 어, 가게. 아, 대충 만들게요. 자, 여기에 하나 만들었습니다. 제가. 아우, 건물 하나를 이렇게 쉽게 올릴 수 있다면 너무 좋겠네요. 하여튼 여기 가게, 판매하는 가게를 딱 만들고, 어, 패브릭 샵. 가끔 영어 공부도 했어요. 왜냐면 그때 당시에는 한국어로 나온 게임 별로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영어를 또 공부하게 되는 그런 상황. 자, 옷가게인가 봐요. 맞, 맞나요? 자, 영어 방송이 아니니까. 자, 그리고 나서 이, 이거를 만들기 위해서, 패브릭을 만들기 위해서 뭔가를, 어, 여기 하면 이제 이 창고죠, 창고. 갑자기 게임 방송. 창고에 물건을 만들어야 돼요. 공장. 자, 보니까 이게, 어, 이런 경우는 보세요. 자, 공장은 왜 이렇게 떨어뜨려 놓냐면 주민들이 싫어하잖아요. 야, 이게 현실적인 현실감이 좀 있어요. 근데 이게 보니까, 어, 이 화학 어떤 게 필요할 것 같아요. 딱 봐도. 자, 그럼 화학 생산은 좀 되게 멀리 하고, 이 중간에 또 이 서로 간에 물건을 교환하기 위해서 이렇게 딱 만들어요. 화학이 화학으로 그냥 되냐? 오일을 시추해야죠. 어, 오일, 오일 시추는 또 찾아야 돼요. 아, 이런 굉장히 그 뭔가를 만들어가는 도시, 이게 세상 귀찮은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근데 이런 것, 이런 류가 심시티도 그렇고, 어, 지금 이게 그렇고, 트랜스포트 시리즈가 또 있어요. 그 수송하는. 그러다가 뭐 에이트레인도 나왔고, 뭐 제가 이걸 다 설명하려기보다는 아, 지금도 흥미진진해요. 순간 제가 몰입했어요, 지금. 저 오일 찾으러 지금 가고 있는데, 아, 오일을 어디, 어, 여기, 여기, 아, 와, 이게, 이거, 여기 딱 위치를 보면은 어디서 좀 많이 나오는지, 많이 나오는 데를 딱 찾아야 돼요. 이 건축 비용은 동일한데, 오, 천백. 자, 짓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담아낼 수 있는 거를 또 만들어야 돼요. 자, 오일 생산을 여기서 만들고, 이거를 길을 만들어서, 자, 길을 만들어 가지고 전달해 줘야 돼요. 자, 전달해 주는데, 이거를 트럭을 이용해서, 아, 트럭까지만 만들면 되겠군요. 자, 트럭. 트럭으로 옛날 했던 기억이 좀 나고 최근에 잠깐 했어요. 저 이거를 스팀에서 최초로 한 만 원 주고 팔더라고요. 전 정말 너무 만 원이면 이 작품에 비하면 정말, 자, 길을 딱 맞죠? 자, 그러면 이게 여기 화학 제품이 필요하니까 여기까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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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는 아니어도 되고, 아, 갑자기 게임 방송으로 바뀌었습니다. 자, 여기에도, 아, 이렇게 하면 얘가 수송을 해주잖아요? 여기다 갖다 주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만 보여드리고 싶어서. 아, 저만 재밌죠? <laughs> 자, 여기서 자, 생산을 해보겠습니다. 생산을 딱 했죠. 여기에 쌓이는 거예요. 여기에 쌓이면 여기서 트럭이 싣고 갑니다. 무엇을? 요거를. 어디로? 여기로. 이걸 설계를 다 하는 거예요. 자, 검사하고 깊이까지 설계를 다 하면, 자, 생산이 되니까 생산이 되고 있죠. 그러니까 이거 이십 년 전에 이런 정교함을 만들었다는 게, 그때 이거를 가지고 가잖아요. 이거를 가지고 가면, 오면 여기서 재료를 받아서 요 재료가 있으면 이거 만들 수 있대요. 자, 이거 선크림도 만들 수 있고, 요거 하여튼 만들어 보겠습니다. 만들고, 요거는 가방을 만드는데 재료가, 아, <laughs> 악어였네요. 악어. <laughs> 악어 농장을 만들었었어야 되는데. 자, 악어. 악어는 농장만 만들면 만들 수 있나 봐요. 아, 너무 신기하네요. 영 점 이 마리를 만들 수 있어요.
악어를 생산해, <laughs> 악어를 키워. 아, 이렇게 악어가 돌아다녀요. 너무 신기하잖아요. 그래서 여기로 악어를 잡아오면 여기서 만들어지고, 여기에 또 생산물이 떨어지면, 어, 이거를 이 쇼핑몰에 파는. 아, 이게, 이게 정말 너무 저를 재밌게 만들었는데, 이렇게 도시를 설계하거나 뭘 만드는 걸 되게 좋아했어요. 저는 너무 재밌네요. 저만 재밌죠? 음.